오늘 우리 주신 말씀 사도행전 2장 37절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하루 종일 기분 좋은 그런 시간이 될 것이죠. 왜냐하면 good news이기 때문이에요. 좋은 소식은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좋은 소식은 우리로 하여금 하루를 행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복음으로 시작하고 복음으로 맞춰져야 우리가 항상 즐거움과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 구원받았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다 구원받았다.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 이루셨다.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정말 귀한 선물은 바로 구원, 영생이라고 하는 놀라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우리에게 있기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으로 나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37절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자, 그들은 누구입니까? 오순절을 맞이해서 전 세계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와 있던 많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교포들이죠. 그들 중에 경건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120명이 모여서 성령의 임재를 받고 성령을 통해서 여러 나라 말을 하는 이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깜짝 놀라죠. 어떻게 우리가 난 곳의 방언을 이들이 할 수가 있느냐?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무엇입니까? 성령의 역사는요, 빈부귀천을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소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가는 뭐 다락방에 120명 정도 들어갈 정도면 엄청난 부자 아닙니까? 여러분 집에 120명 들어갈 다락방 안 가지고 계시잖아요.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 그러니까 마가는 어느 정도 사는 형제였죠. 좀 잘 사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성령의 임재는 <clears throat> 부자나 연약한 자를 따로 구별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성령 임재가 있자 갈릴리 사람과 같았던 그 사람들의 입에서 은사로 다른 나라 언어가 나오는 거예요. 배우지도 않았고 한 번 본 적도 없는 그 언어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지금 이들에게, 야, 쟤네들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고 있지? 우리 난 곳은 굉장히 먼 곳인데, 심지어 뭐 터키 지역, 저 먼 곳에서 인디아 뭐 이런 데서 온 그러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때 베드로가 자기에게 부어진 성령을 통해 요엘서 그날에 하나님 영을 부어주시면 꿈을 꾸고 비전을 갖고 소망을 가지지 않는다고 하였느냐? 그날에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고 하지 않느냐? 지금 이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이 행위는 너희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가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또 다윗도 그를 주라고 시인했던 마지막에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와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늘로 올라가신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영이다. 그래서 그 주 그리스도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이제는 구원을 받게 된다. 그러한 표징으로서, 그러한 상징으로서 하나님이 그의 영을 예수님의 영으로 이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래서 이들의 성령의 그 충만한 상황, 성령의 임재의 상황은 지금 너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어제까지 해서 쫙 이야기를 합니다. 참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떠나갔던 제자예요. 요한복음 27장에 보면 그가 예수님이 부활하고도 세 번째라고 나타나신 세 번째인데 그때 무엇을 하고 계시냐면 갈릴리에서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갈 거야. 아무리 부활을 해도 다시 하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서지 않았던 베드로가 성령의 임재를 받으니까 요엘서를 인용하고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는, 누가 한 거라고요? 성령이 가르쳐주신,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그러자 그 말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이제 어찌할꼬?
여러분, 이제 마음에 찔렸다라는 표현이 뭐냐면요, 땅을 이렇게 가다 보면 말이나 짐승이 푹 누르면 이렇게 움푹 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움푹 파일 정도로 팍 눌려져 버린 상태. 그러니까 무언가 가공할 힘에 찍혀 눌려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뭔가 자기들도 모르게 뭔가 가공한 힘에 자기들이 눌려가지고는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그걸 어떻게 표현하면 이제 마음이 찔렸다라고 얘기하고, 그 뒤로 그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하나님의 말씀은 날선 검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심령을 쪼갠다고 이야기하죠. 골수까지 쪼갠다고 이야기하죠. 그 말씀이 내게 오니까 그 말씀을 듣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몰라 했어요. 그런데 그게 무언가 모르겠는데 자기 마음을 지금 후벼 파듯이 꽉 누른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이 순간에 주신 말씀이요, 뭐 대단한 말씀은 아니에요. 뭐 특별한 말씀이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문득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 찬양을 통해 우리가 어떤 말씀을 하나 딱 주시는데 그 말씀이 내 마음을 막 굉장히 번민스럽게 하면서 굉장히 그 말씀이 잊어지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들이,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것을 누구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사도들에게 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겁니다. 그냥 아무데나 가서 혼자 책 읽다가 예수 만나서 득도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데나 가서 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그냥 예수 만났다고 혼자 막 자기는 예수, 그러니까 더러 어떤 사람들 중에 똑똑하신 분들도 더러 있고, 또 어떤 분들 중에는 그냥 자기 혼자 그냥 막 기도하다 보니까 성경을 읽다 보니까 혼자서 막 성경이 다 뭐 이게 66권이 다 해석이 되고, 아, 자기에게 놀라운 영과 계시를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공동체를 사용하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먼저 사도된 제자들을 통해서 이들을 통해서 이제 어찌할 거라고 물어보게 되는 과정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용하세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때는 하나님은요, 갑자기 생뚱맞게 누구를 갑자기 이렇게 세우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이 질서가 이제 성령 안에서 교회 공동체로 이제 연결되어져 가는, 신약은 그래서 교회 공동체예요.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베드로에게 38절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이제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마음에 뭐가 막 왔어요. 이게 뭐지? 그러자 그들에게 회개하라. 여러분, 이건 예수님도 마찬가지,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 제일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 그죠? 어떻게 얘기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제 베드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회개해라. 그러면 <coughs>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죄사함을 받고 너희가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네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부르심이거든요. 이 말씀을 듣고 네가 회개하면 너는 이제 천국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무엇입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기도하는 거, 울면서 기도하는 거, 잘못했어요 라고 용서를 구하는 것은 우리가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뭐예요? 고쳐서 돌아오는 거예요. 완전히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제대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회개는 뭐냐면 돌이키는 거예요. 완전히 돌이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지금 기드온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드온이 회개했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바알을 쪼개버렸다는 거예요. 아세라를 찍어냈다는 거예요. 소를 가지고 거의 불태웠다는 거예요. 뭐예요? 다시는 바알을 섬기지 않기로 돌아섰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세상을 찍어낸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야, 32,000 너무 많아. 22,000명 보내. 보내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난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기 때문에. 사실 두려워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작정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9,700명을 더 보내. 300명만 남겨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도 그는 결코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변하지 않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예전에 다시 세상적인 생각을 담지 않기로 작정하는 것이 바로 기드온이었죠. 회개라는 건 이런 거예요. 지금 회개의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다고요. 예수님 잡히시던 날 3번 부인했어요. 예수님 부활하고도 3번 동안 도망갔다고요. 그런 베드로가 지금 죽기 살기를 작정하고 지금은요, 예수님이 반란죄로 죽은 지 40일, 50일 정도밖에 채 되지 않았던 때예요. 무슨 말이냐면 잘못 움직였다가는 예수님과 엮여져서 다시 잡혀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의 임재를 딱 받으니까 다시 그들이 기도하기를 힘쓰고 회개하며 돌아왔더니 이젠 회개된 모습이 뭐예요? 두렵고 떨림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전하는 일에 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회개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회개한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난 뒤에 왜요? 회개해야, 그래야 회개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오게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알면 죄사함을 받아요. 내가 돌이키기로 작정하고 말씀을 듣고 돌이키기로 작정하고 그리스도께서 죄사함을 허락해 주셨을 때 우리 안이 뭐예요? 깨끗게 되니까 드디어 뭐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실 처소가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죄사함이 없었더라면 아무리 우리가 무엇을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죄가 해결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듣고 반응하며 회개하는 자들에게 성령이 들어올 수 있는 정결한 죄사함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 구원의 과정이 하나님이 창세전에 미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창세전에 택하신, 이게 바로 예정이에요. 예정설. 우리를 예정하셨다. 우리를 창세전부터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이에요. 우리를 예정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요, 오늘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39절 보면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래서요, 자기가 작정하신 대로 그분의 뜻대로 그 사람을 부르십니다. 이게 부르심이라고 하고 소명이라고 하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거나 우리에게 다가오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정 다음에 우리를 소명의 자리, 부르심의 자리로 우리를 먼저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혼동되면 안 돼요. 이게 먼저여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세요. 그러면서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뭔가 새로운 영적, 금방 말씀이 막 오면서 마음의 영적인 무거운 마음들을 확 우리에게 더 얹혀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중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새롭게 우리를 씻어내고자 하시는 중생의 자리를 이끄세요. 그리고 그때 우리의 뭐가 일어나? 우리 안에 회개가 일어나요. 반응입니다. 우리의 반응. 어찌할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회개하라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기로 작정하는 그 마음. 그래서 돌이키면서 이 믿음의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믿게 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의 그 믿음 가운데 무엇을 주시냐면 너희가 이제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칭의라 그래요. 칭의. 이제 네가 너 더 이상 죄인이 아니야. 너는 이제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우리를 칭의해 주세요. 우리 안에 먼저 오셔서 우리를 막, 우리는 거기다 뭐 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돌이키기로 회개하는 결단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것만 보시고 너는 이제부터 의인이다. 칭의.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양자로 삼아주십니다. 아들 삼아주신다고요. 아들을 삼아주시니까 양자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죠. 그러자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양자가 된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우리를, 그리고 그들을 계속 감격과 떨림으로 그리스도답게 살아가도록 애쓰게. 그래서 그것을 무엇이 이 과정을 성화의 과정을 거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성화의 과정을 가다가 보면 우리는 지쳐요. 안 돼요. 그러나 이미 하나님은 자기가 부른 하나님의 사람을 성화의 온전함을 이루기 위하여 견인해 주신다 그래요. 견인 아시죠? 뭐 눈 때문에 무너진 견인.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실족할 만하면 또 영을 부어주시고 끌고 오시고, 무너질 만하면 또 오시고, 자고할 만하면 치시고, 치던 끌던 하나님이 우리를 성화의 과정을 온전하게 가게끔 견인해 주세요. 그리고 마침내 영화의 자리로까지 가게 하시는 이 과정, 이게 바로 구원의 과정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 강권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중생의 놀라운 은혜를 주시면 우리는 거기에 반응하며 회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고 믿음을 얻게 된 우리에게 하나님은 너희는 이제부터 더 이상 죄인이 아니야라고 칭의, 의인이라 불러주시고 의인이라 부르시고 더 나아가서 의인이다 뿐만 아니라 넌 내 아들이다라고 양자로 삼아주신 우리가 성화의 길을 가게 하시고 성화의 길을 갈 때 우리가 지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견인해 주시고 마침내 영화롭게 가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성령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여정이에요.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세요. 그래서 한번 해보라니까요. 아, 나 그래 하나님 놓지 않으니까 난 마음대로 살아봐야지. 마음대로 사는 게 고달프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 없이 한번 살아봐야지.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 사람이 하나님 없이 살면 그게 얼마나 공허하고 허무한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뭐 평생 팅팅팅 놀다가 마지막 죽기 전에 고백하고 십자가를 바라봐야지. 그 팅팅 놀던 그 십자가를 바라보기 전까지의 삶이 너무나 허무하고 공허하고 잘못된 삶이라는 걸 알게 돼요. 오히려 먼저 천국을 경험했던 하나님 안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회심하고 돌아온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었다가 목사님이 되신 분들이 뭐라 그래요? 아, 예전에가 좋았어요. 아, 그러지 않습니다. 이 예수님을 이전에 내가 먼저 알았더라면, 이 예수님 안에서 내가 먼저 살아냈더라면 하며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그러나 지금도 내게 주신 천국을 내가 놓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천국을 누리고 있나요? 먼저 된 자로서 지금 여러분 먼저 그 성령을 받았고 그 성령과 함께하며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그분을 알게 하시는 천국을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천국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기억나십니까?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했습니다. 1945년 패망했어요. 8월 15일 날 전쟁이 끝났죠. 필리핀 쪽에 일본에 파견됐던 그 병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오노다 히로오라고 유명한 병사가 있어요. 1945년에 미군들이 이야기합니다. 이제 일본은 망했다. 일본은 패전했다. 이제 항복하고 나오면 니네 나라로 돌려보내줄게. 여러분 전쟁하고 숨어있던 병사에게 복음 아닙니까? 살려주겠다는데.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해요? 안 믿습니다. 아, 저거 우리 불러내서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하고 혼자서 끝끝내 29년을 더 그 필리핀 산에서 혼자 살아나죠. 그러다 1979년에 그가 드디어 이제 이 병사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일본에서까지 와서 이제 전쟁 끝난 지가 29년 됐다고 오라고 해서 이제 가게 됐죠. 여러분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먼저 그 소식대로 움직였더라면 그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었고 고향의 친척과 가족에게 먼저 돌아갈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 복음과 때는요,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복음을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부르심의 시간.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아유, 내 남편, 내 자녀, 언제 내 얘네들은 예수 믿는가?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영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하세요. 하나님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영을 내가 기도한 그 사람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부어주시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하시는 계획은 뭐냐면 나만 변하게 하지 않거든요. 딱 그 한 사람을 결정적인 순간에 확 바꿔버리십니다. 근데 이 확 바꾸는 사람을 통해서 여태까지 기도하던 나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동안 이 믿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하고 억울하고 힘들었던 모든 시간을 다 갚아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이 옆에 있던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 함께 팅가팅가 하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확 바뀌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그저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언제 바뀌나 언제 바뀌나 여러분 그렇게까지 기도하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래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5만 번의 기도 제목이라고 하는 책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분이요, 마지막까지도 기도 제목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 두 명의 친구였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두 명의 친구가 마지막 한 명의 친구는 장례식 때 와서 자기를 위해 기도했다는 친구를 알게 돼서 회심을 하고, 그 마지막 친구는 한참 뒤에야 자기 그 소식을 듣고 회심했다고 이야기해요. 죽은 다음에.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니까 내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내가 기도하던 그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뿌린 기도의 씨앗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시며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게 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40절 보세요. 어떻게 부릅니까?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이제 이 패역한 세대, 이 엄청나게 패역한, 이제 부패된 모든 세대 가운데 너희가 구원을 받으라. 자, 이거를 들어야 돼요. 구원을 받으라는 게 뭐예요? 이제 너희가 나와서 작정하고 나와서 이제 세례받자. 그러자 41절 보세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매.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받는 건 복이에요. 이거는요, 은혜, 아까 말했죠. 중생이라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선 이 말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꾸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논쟁할 필요가 없는 게, 믿음이 아니고서는 이 현상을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들이 야, 교회는 왜 그래? 그럴 때 야, 뭐 교회가 다 그런 줄 아냐? 싸우지 마세요. 그러게 교회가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런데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미안하네. 아, 교회를 대표해서 내가 미안하다. 내가 더 잘 살게. 이게 교회예요. 왜 그들하고는 논리적으로 싸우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게요. 교회가 왜 그럴까요? 그러면 안 되는데. 가끔 기억나시면 기도해 주시고 바라해 주세요. 저도 기도하면서 제가 그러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싸우지 마세요. 네가 교회를 알아! <laughs> 교회가 뭔지 알아! 교회 와보지도 않고서 말이야. 이렇게 싸울 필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고서는 이걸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을 뭐 성령이 오시고 막 역사가 이런 건 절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믿지 않는 사람하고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냥 담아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없어요. 이날 그 못 배운 베드로. 여러분, 제가 이 베드로가 한 요엘서 말씀 가지고 더 나아가서는 다윗의 이야기를 가지고 여기 이제 방언하시는 몇 분 데리고 길거리에 나가면 그분들이 있게 될까요? 그러지 않죠. 3,000명이 그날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성도의 자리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성령의 역사는요, 아무짝에 쓸모 없을 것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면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예요. 자, 그럼 그들이 마지막에 성령을 선물로 받고 어떻게 됩니까? 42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이제 성령을 받은 이 공동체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뭐예요? 말씀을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께 소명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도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공동체예요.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서로 교제하며 떡을 뗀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며 교제하며 식사를 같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어렵죠. 왜 어려웁니까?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서 교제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동안 마음껏 교제했니? 그 떡을 떼면서 정말 나누었니? 우리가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그 시간을 그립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고 예배가 회복되고 교제가 회복되면 여러분 마음껏 다가가 사람들을 끌어안고 사람들을 축복하고 사람들에게 내게 있는 넉넉한 것들을 나누고 내게 있는 떡을 나눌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회개하면서 준비하세요. 하나님, 예배가 열릴 때 정말 그동안 손도 못 잡았는데 코로나가 맞춰지면 제가 가서 다 손잡아주고 다 인사할게요. 하나님, 그때 몰랐어요. 내가 좀 더 누군가의 물이라도 하나 더 떠다 줄 걸. 그때 그 교제의 그 즐거움을 내가 몰랐었는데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작정하고 결단합니다. 그 순간이 열릴 때 다시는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제의 자리, 또 내게 있는 걸 나누는 자리를 하나님, 지금 뭐 나가서 줄 수도 없잖아요. 밥도 못 사주잖아요. 못 사주잖아요.
그 자리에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하나 뭐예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겠습니다. 기도 모임 있었는데 다 무너진 기도회, 각 교회마다요, 다 기도의 자리 다 무너졌습니다. 예배 자리가 없어요. 너무나 똑똑해져서 야, 하나님이 뭐 거기만 있냐? 아, 그 바빠 죽겠는데. 그 바빠 죽겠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바빠 죽을 때마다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바쁘니까 기도하는 거죠. 뭐 안 바쁜 사람이 뭐 기도합니까? 안 바쁘면 맨날 기도할 수 있는 건데 바쁘니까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바쁘니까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해봤잖아요. 여기서 예배하는 거하고요, 집에서 예배하는 거랑 되나요? 어제 제 아내가 이제 찬양 기도에 못 왔으면, 첫째가 지금 인천에 가 있는 바람에, 첫째가 지금 막내 저희 집을 탈출해서 지금 막내 이모네 집에 가 있는 바람에 애들을 봐줄 수가 없어서 이제 아내가 어제는 찬양 기도할 때 못 와서 그저께 이제 집에서 안방에서 혼자 이제 탁 틀어놓고 혼자 있었대요. 찬양이 나왔더니 못 하겠는데 <laughs> 찬양을 집에서도 목사 집인데도 못 하는 거예요. 애들 막 뛰어다니니까 찬양도 소리 내서 못 하고 못 하는 거예요. 그거 힘들죠. 찬양도 마음껏 부르고 주여 소리도 내며 기도하고, 소리 안 낸다 하더라도 정말 이 같은 다른 사람이 기도하는 그 모습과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담아내는 그러한 자리에 힘쓰기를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새롭게 주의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 구원에 감격을 주신 이들에게 변화의 삶을 요구하시고, 변화의 삶은 뭐예요? 개인이 변화 새롭게 되고 공동체 안에 새롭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복음으로 다가오셨는가, 그리고 우리 어떻게 이끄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것을 기억하시며 여러분의 다시 한번 여러분의 하루가 복음, 기쁜 소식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모든 자리에서 천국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모든 자리에서 나누고 떼어주고 모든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